동아일보를 읽다가 빵 터졌습니다. 1일 1망언을 실천하고 있는 윤석열에 대해서 동아일보는 어제 이렇게 보도했습니다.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2일 국민의힘 초선의원 공부 모임에서 한 강연에서 자신의 대선 도전에 대해 개인적으로 보면 불행한 일이고 패가망신하는 길이라고 말했다. 그러자 이날 국민의힘 안팎에선 정치초보 윤 전 총장의 정제되지 않은 발언이 오럴 해저드에 이를 수준 아니냐는 우려가 나왔다. 빵 터졌습니다. 그리고 무릎을 탁 쳤습니다. 과연 그러합니다. 이 말이 국민의힘 안팎에서 실제로 나온 말인지 동아일보의 창작물인지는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. 그러나 이 말이 국민의힘과 동아일보 주변을 넘어서 전국적으로 퍼져나갈 말이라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. 어떤 정치인이라도 많든 적든 구업을 쌓아나가기 마련이지만 윤석열만큼 오럴 해저드 부문에서 독보적인 1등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반기문, 안철수, 박근혜, 이명박 등등등 어처구니 없는 인물들의 망언들을 다 합쳐도 윤석열 한 사람을 당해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오럴 해저드 챔피언 윤석열, 앞으로가 더욱 기대됩니다.